여러분, 퇴근하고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실행하신다면 회사에 가지 않고 집에서도 최소 월 이백만 원 이상 벌 수 있습니다. 귀찮거나 어려운 거 하나도 없고 그냥 한번 해볼까? 라는 심정으로도 충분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활용할 건데 사업자 등록도 필요 없고 상세 페이지 만들 필요도 없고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마케팅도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광고비나 재고를 사기 위한 돈도 필요하지 않아요. 당연히 물건을 보내려고 직접 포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부업으로 하실 거라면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 건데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우리는 일단 네이버에서 사람들의 고민을 찾고 고민을 해결해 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네이버 아이디 두 개가 필요한데요. 네이버 아이디는 본인 명의로 세 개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어렸을 적에 한 번쯤은 써봤을 네이버 지식인을 활용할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네이버 지식인은 누가 이용할까요? 보통 지식인에서는 주변 지인들한테 물어보기 꺼림직할 법한 궁금증이나 고민을 익명으로 질문하고 답변을 하죠. 그래서 민망하지만 고민스러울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저는 이게 떠올랐는데요. 뭐냐면 요즘 날씨가 더워져서 옷을 얇게 입고 분명 저처럼 몸에 털이 많아서 고민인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모라는 키워드를 검색해보니까 바로 그 고민을 해결해줄 제모크림이라는 키워드가 나왔어요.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제모크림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연관 검색어들이 쭈르륵 뜨는데 그 중에 제모크림 추천이라는 게 눈에 띄었어요. 제모크림 추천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지식인이 모여있는 지식인 탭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 실제로 사람들이 궁금해했던 거고 진짜 추천을 받고자 하는 그 사람들의 니즈가 나와요. 실제로 맨 위에 있는 지식인 글을 클릭해보면 질문과 답변이 나오는데, 이때 만약 이 답변에 내 스마트 스토어 링크가 달려있었으면 어떻을까요? 지금 이 글은 조회수가 천사백이십삼 회인데 이 중에서 일 퍼센트만 구매를 했다면 열네 명이나 구매를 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한 가지 들겠죠. 첫 번째, 저런 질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요? 두 번째, 실시간으로 저런 질문들을 기다렸다가 답변을 달고 채택을 받기를 기다려야 되나요? 아까 네이버 아이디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죠? 내가 질문하고 내가 답변하는, 즉 자문자답을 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노트북으로 질문하고 휴대폰으로 답변을 하셔야 돼요. 서로 인터넷 아이피가 동일하면은 네이버에서 삭제 처리를 합니다. 이것만 주의하셔서 그냥 자문자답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팔 수 있는 제모크림을 어떻게 구할까요? 스마트 스토어에 관심 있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도매꾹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제모크림이라고 그냥 검색을 해보면 바로 이렇게 팔만한 상품이 나옵니다. 저 제품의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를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내 스마트 스토어에 올리면 되겠죠. 그러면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면은 배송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영상 초반에 직접 포장을 하거나 배송을 할 필요가 없다고 했죠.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면 방금 보여드린 도매꾹에서 고객 정보를 입력하고 주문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럼 방금 이 업체에서 알아서 포장을 해서 알아서 배송을 해주겠죠. 당연히 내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서 팔 때는 내가 손해를 보지 않을 정도로 마진을 붙여서 팔아야 되겠죠. 혹시 그러면 저 도매꾹 판매자한테 뭐 혼나거나 불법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분명 걱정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괜찮습니다. 마음껏 팔라고 올려둔 거고 저 제모크림 판매자 제품을 내가 팔아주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단 요즘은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위탁 판매를 한다고 명시해야 됩니다. 단순히 그냥 상세 페이지 하단에 본 제품은 위탁 판매 제품이므로 고객 배송 정보를 위한 최소한의 정보를 배송 위탁 업체에 제공할 수 있다라고 표시를 하면 돼요. 지금까지 과정에 사실 글 하나 쓰는데 십 분도 안 걸리겠죠. 뭐 어렵게 블로그 후기를 쓰라는 것도 아니니까요. 근데 당연히 글 하나당 제품 하나가 팔리는 건 아닐 거예요. 당연히 글을 최대한 많이 써야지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이 되고 당연히 판매가 많이 되겠죠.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스마트 스토어로 돈 버는 공식에 대해서 지난 영상에서 다뤄놨으니까 지난 영상을 보고 오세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인데 글을 쓸 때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되고 싶으면 아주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에요. 질문 제목과 내용에 내가 원하는 키워드를 한 번씩 반복하면 되고 또 답변 내용에 키워드를 한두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답변글을 얼마나 좀 사고 싶게끔 잘 쓰느냐에 따라서 구매 전환율이 또 다를 거니까 그 부분은 직접 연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게 지식인 기본 마케팅 원리입니다. 제가 처음 스마트 스토어 시작했을 때 했던 바이럴 마케팅 법이에요. 돈이 전혀 들지 않는 방법이라서 그냥 진짜 내가 시간만 많이 쏟을 수 있다면 월 이백만 원 그냥 우스울 겁니다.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사람들의 고민이 담겨 있을 법한 키워드에 지식인을 둘러보고 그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을 스마트 스토어에 올립니다. 두 번째, 제가 중간에 언급해드린 지식인 상위 노출 방법을 따라해서 자문자답을 합니다. 세 번째, 스마트 스토어에 주문이 들어오면 도매꾹에 주문 정보를 넣어서 주문한다. 하루에 저런 지식인 글 열 개씩만 써도 한 달이면 삼백 개일 거고 거기서 분명 몇 개씩은 팔릴 거예요. 제가 삼 년 전에 이 방식으로 처음 돈을 벌어보니 제가 시간제 알바 뛰던 게 얼마나 미련한 짓인지 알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